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서른다섯 살의 병인생분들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분들은, 이분들도 정말 똑똑하시고 총명하시고 똑부러지시고 지혜롭고 또 공직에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점잖고도 날카롭고, 어, 예민하신 분들이신 만큼 각자 분야에서 완벽을 추구하시기도 하고, 음, 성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천십구 년보다 경자년에는 더욱 왕성하게 활동을 하실 수 있는 해가 되겠으니 뜻을 펼칠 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금전운으로는 내가 움직인 만큼 들어와요. 어, 저축을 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바라던 곳에서 자금이 융통이 되거나, 음, 막혔던 곳이 열릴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어, 하지만 들어온 만큼 또 나가실 수도 있으니 미리 저축에 힘쓰신다면 순간의 어려움은 수월하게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는 현업에 있어서는 손님이 늘어나고 주문이 늘어나고 분주하고 바쁜 시기로서, 어, 새로운 아이디어나 구상 등이 있으시다면은 추진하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어, 좋은 결과를 보실 수도 있겠고, 새로운 사업의 경우에, 음, 욕심을 내리시고 작게 조금은 부족하게 시작을 하신다면은 무리는 없겠습니다. 음, 그렇게 시작하시는 것이 좋겠고, 이동, 변동, 확장의 경우에 무리하지만 않으신다면은, 어, 운이 좋은 시기를 잘 잡으셔서 추진하신다면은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바라던 문서가 있으시다면은 잡으셔도 좋겠습니다. 매매나 차를 사는 등, 음, 잡으셔도 괜찮고요. 투자나 주식의 경우에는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익을 보시다가, 어, 손해를 보거나 문제가 중간에 생기실 수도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이성을 만나게 되실 수 있겠고, 연인이신 분들은 결혼을 하시기에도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부부의 경우에 합심이 잘 되는 시기로서, 어, 배려와 양보하는 마음이 앞선다면 돈독한 사랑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나를 돕는 좋은 인연도 있으나 음, 주의할 것은 섣부른 약속이나 말이 앞서거나 어, 언행에 있어서 특별히 주의를 하시고 금전거래 등은 가급적 하지 않는 것이 음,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상의 계약에 있어서도 주의를 하시고 신중하셔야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어, 일을 하거나 여행 등에 있어서 안전에 신경 쓰시어서 주의를 하시고, 그리고 스트레스성 질환, 만성질환 등에 주의를 하셔서 건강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경자년 네, 서른다섯 살의 병인생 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